저요? 아, 저는 옷을 관리를, 다이렉트가 뛰어나서 옷을 관리를 잘하는 것보다 솔직히 얘기해서 되게 재수없는 얘기긴 한데 옷을 한 해에 많이 그렇게 입질 않아. 그치? 그래서 한 계절에 특별히 또 순찰 다니면서 사고 이러기 때문에, 아니에요. 스타일러 그런 거 없어. 그냥 그거 없어. 없고 한 해에 같은 옷을 그렇게 많이 입진 않아. 자주 입지 않고. 그리고 또 하나가 있죠. 세탁을 자주 안 해. <laughs> 너무 자주 빨지 않아. 한 번 입었다고 빨지 않아. 지금 이런 계절에는 이제 막판에는 계속 옷을 입죠. 왜냐면은 마지막에 맡겨야 돼. 한꺼번에 맡겨야 되니까. 너무 자주 입지 않아. 아시겠어요? 립은 탐포드 10번이죠. 선물 받았어요. 아주 마음에 들어. 너무 드라이를 많이 맡기거나 너무 자주 빨면 옷이 더 안 예뻐지죠. 그리고 섬유유연제도 너무 뿌리지 않아. 옷이 삭아준다. 그냥 있는 그대로. 보세요. 나도 여기에 보면 뭐지? 나 오늘 아까 입으려고 보니까 뭐 좀 이렇게 묻었더라고요. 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묻고, 이거 조금 묻었다고 바로 빨고 여기만 막 옷을 비비고 이렇게 하면 거기가 당연히 손상되겠죠. 나는 알아. 나는 아는 얼룩 같은 건 한 번쯤 더 입어준다. 아시겠어요? 나나 아는 옷, 나나 아는 얼룩이나 나나 아는 물주름 같은 거나, 전 솔직히 또 그런 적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뭐 실크 블라우스 같은 데 보면 이렇게 물 같은 거 튀기면 이렇게 돼 있잖아요. 물 같은 거 이렇게 얼룩 있으면 어차피 그날도 나가서 흘릴 거기 때문에 뭐 이렇게 특별하게 막 그런 자리가 아니고서는 그냥 입어준다. 누가 나한테 거기만 보면서 아, 물 흘렸대요, 물 흘렸대 이렇게 안 하거든. 뭐 오늘 나오다 뭐 나오는 길에 흘렸을 수도 있는 거고 뭐 전날 흘렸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굳이 매번 맨날 맨날 빨지 않아. 그리고 뭐 흘렸나 보네 이러면 되지. 뭐 허언증처럼 뭐 방금 흘렸구나 뭐 이런 말을 뭐 언제 흘렸는지 말할 필요가 없잖아, 솔직히. 그러니까 그냥 너무 자주 빨지 않아. 맞아요. 그러니까 너무 자주 빨지 않고 자주 입고 안 빠는 게 아니라 가끔 입고 안 빠는 거지. 한 해, 한 철에 뭐 좀 특이한 원피스 같은 건 한 철에 많이 입어봤자 두 번 아닌가? 그쵸.
냄새 안 나. 그리고 막 옷에 막 향수 이렇게 뿌리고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방금 이렇게. 이렇게. 옷에 향수 뿌리는 거 아니죠? 샤워하고 싹 나와서 몸에다가 많이 뿌려. 차라리 몸에 많이 뿌려. 내 살에. 내 살에 많이 뿌려. 그리고 옷 밖으로 배어나오게. 그리고 정말 정 옷에 뿌리고 싶으면 어디 갔어? 뿌리고 나 알려줄게요. 5단계를. 이런 건 알려줘야지. 이렇게 옷에 뿌리고 싶어. 정말 내가 그렇다면 뿌리면 되나? 얘다가 향수를 이렇게 뿌리고 이렇게 아시겠죠? 옷에 이렇게 막 이렇게 뿌리지 않고 미스트하고 이렇게 게르르 이렇게 하면서 하세요. 아시겠어요? 그렇게 옷에 뿌리지 마세요. 안 좋아. 옷으로 바로 바로 뿌리지 않기. 꼭 그렇게 하세요. 옷감이 상하지. 안 더워? 에어컨 켜. 추워서 껐어.
네,
<laughs> 그렇습니다. 옷으로 뿌리고 뭐하고 하시면 안 되겠어요? <laughs> 추하지만 여자들은 준비할 때 그럴 수밖에 없죠. 진짜로 이렇게 후들러야 돼. 후들러. 너무 빨랐어? 어.